Hi everyone. 안녕하세요. Kids Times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Al Gore, 미국의 정치인이었자 또 환경운동가이셨죠? 이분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l Gore was the 45th Vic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from 1993 to 2001. 네, Al Gore는요, 1993년도부터 2001년도까지 자, 미국의 45대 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령이 president 이면은 부대통령이죠. 부통령은 vice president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요, 이분은 이렇게 미국의 정치인, 부통령까지 하신 분이죠. 그런데 또 환경운동가로서도 굉장히 유명하십니다. As an environmentalist, he received Nobel Peace Prize in 2007 for raising awareness about climate change. 자, 환경이라는 거는 environment고요. Environmentalist, ist로 끝나는 건 보통 그런 걸 하는 사람을 얘기할 때 쓰는 사람 명사형이죠. 환경운동가로서 그는, Al Gore는요, 노벨 평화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열심히 그 환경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알리고 의식을 일깨웠기 때문인데요. 자, raising awareness, to raise awareness라는 표현이 바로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고 인식하는, 의식하는 것을 일으켜, 깨워주다, 그죠? 높여주다 이런 얘기죠. 그걸 잊고 살고 있는데, 중요한 문제를 잊고 살고 있는데, 아, 이거 우리 중요하니까 잘 생각해야 돼, 의식해야 돼 라고 일깨워주는 것을 to raise awareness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무엇에 대해서요? 기후변화에 대해서 인식을 높여준 것으로 인해서 2007년도에 노벨 평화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네, 뭐 굉장히 유명한 또 다큐멘터리를 이제 만들기도 하셨죠. As an influential speaker, Al Gore has delivered numerous talks on the climate crisis on TED, a platform for short speeches. 자, 영향력이 있는 연사로서, 그렇죠. 우리가 influence 하면은 영향, 영향을 주다인데요. influential 하면은 영향을 주는. 자, 스피커로서 수많은 여러 차례 그 강연을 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주제를 얘기할 때 on 쓸 수 있죠. 기후 위기에 대해서. 자, 테드라는 우리 뭐 TED Talk 많이 알고 계시죠? 그 간단하고 짧은 뭐 15분, 20분 남짓의 연설을 이렇게 모아두는 플랫폼이죠. 거기에서도 환경 관련 그런 연설도 많이 하셨습니다.
He continues to inspire people to join the fight against climate change. 자, 그는 사람들이 기후변화와의 싸움에 동참하도록, 같이 하자고, join하도록 계속해서 continues, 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To inspire. 네, 그렇죠. 정말 이렇게 자신의 어떤 신념과 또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영향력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오히려 열심히 사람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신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quiz time 보도록 할까요? 바로 이 부분 한번 해볼까요? 어떤 인식을 높여주다, 일깨워주다 라고 할 때 우리가 to raise awareness를 쓸 수 있는데요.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노벨상을 수상했다라고 해서 for라는 단어 뒤에 써줄 때는요, for raising awareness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